여보 화장실 미리 갔다 오래.
제니 무서워한다?
어디 어디? 오. 윤모야, 저 꼬리 봐.
이거 봐봐.
우와.
해도 줘, 해도 줘, 해도 줘, 해도 줘, 해도 줘. 가까이, 가까이.
우와, 얘 가운데는 안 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 윤모야, 얘 입 벌리는 것 봐.
어, 조심해. 자, 자. 지금 발자국 따라오네.
윤모야, 얘네는 애긴가 봐. 애긴가 봐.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나왔나 한번 확인해봐. 똥구멍으로.
나가. 괜찮아? 일로 와봐.
엄마야. 엄마 얘도 넣어볼게. 얘도 넣어볼게. 얘도 넣어볼게. 나왔어? 나왔어? 나왔지?
여기서 동물들 우유도 주는 건가 봐, 이렇게.
진짜?
그걸로 쭈쭈쭈쭈 줘요. 먹어, 쭈쭈쭈쭈.
안 걸리는데.
<laughs> 어. 쓱쓱 싹싹. 몸을 쓱쓱 닦아주면 되나 봐. 우와, 윤모 용감하네. 얼굴도? <laughs> 올라가면 걔가 아프지 않을까? 어.
킬로 벌레 닦아주는
안킬로 벌레 닦아주는 것도 있어? 진짜?
나한테 이러고 있네.
완전.
하자.
아이고, 잘 지운다.
수요일에 같이 하자면서 갑자기 혼자 했더라고. 얼마 전에.
아니, 같이 하자 그러는데 아무도 답을 안 해.
나 답을 했는데 갑자기 다음날인가 갑자기 다음날 갑자기 혼자 딱 하고 오더라고.
아니, 하자고 답을 안 해. 난 자주 하러 가. 근데.
내 차 그거
난 안 해.
듣고 있는데.
어. 일로 와. 어머,
꼬리 조심하세요. 꼬리 잡으시면 안 돼요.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안
맞아.
우와.
들어가서 윤모 저기 들어가서 친구들 여러 명이랑 들어가서 처치해주는 거 배울 거야. 알겠지?
아파.
어, 얘 아파.
왜 이렇게 울고 있어? 왜 이거?
어?
떡볶 먹고. 아 귀여워.
다인 재채기 할 때. 진짜 잘할 수 있을까?
나 처음 봐 저런 모습.
그니까 저렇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애.
다인 딴 게 하고 싶어.
1초.
자꾸 예쁘네.
응. 아, 치료하는 거야? 엄마 할 나이가 됐.
우와, 주사기도 있어.
아, 선생님 힘드시겠다.
아니 근데
응.
붕대 감아주기를 안 해놨네.
직접 해보게 해야 되는데.
나 집에 있는 붕대로 감아주기 연습해.
응. 어,
그걸 해봐. 알죠?
형아 잘한다.
어, 잘하네.
진짜 잘한다, 형.
얘가 어딨어? 손 물겠다, 임마. 손 물겠어. <laughs>
윤모한테 다 온다. <laughs> 아, 잠깐 기다려 해.
아빠 어딨어?
아빠가 잉어밥 갖고 오신대.
잡아. 오. 어디 갔어? 아, 이미 다 나왔네. 한순간이네.
야! 따라야지 너가! 야! 어, 따라했어, 내가.
못 잡아, 이거. 발. 정말 다 잡지 못하는 거야.
엄마 너무 신기하다. 레드 가젤에.
금붕어 여기 있다. <gasps> 뭐야? 뽀뽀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 자, 이래 봐. 이래 봐. 밥 달라고. 난리야, 난리. 와, 뭐 아주 큰 손이요.
한 번에 타타타타타.
잘해. 잡으면 안 돼, 뭐야. 베타피쉬 잡으면 안 돼. 베타피쉬들이 뭐 손에 있는 거 뜯어 먹는 거야, 주는 거야.
<gasps> 엄청 많이 몰려왔어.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고기 잡아서 째! 이렇게 했어.
아까 어떤 물고기가?
이 물고기.
애기 물고기 잡아서 퇴했다고?
어.
<gasps> 정말 아까 그 하얀색 물고기는 어떻게 했지?
그래? 그거?